그러니까 자유마렵다. 그립습니다. 그립습니다. 자유저항. 아! 아!
야시마 부포스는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카가다.
아키즈키가 양옆에 한 대씩 붙어 있는데 그게 아니라고?
많이 떨굴까? 근데 쩔뚝이 아키즈키잖아. 6km밖에.
6km로 근접하면 되지.
야마토로 근접? 6km?
생각하는 방식이 우리와는 다릅니다.
적팀에 앨범알 두 마리 있다. 이 위장 어때? 이 위장. 운치 위장인데.
근데 일본 2차 위장은 예쁜 것 같던 파란색.
아니야, 이거 2차 위장 아닌데?
다 설치했다. 들어간다. 기다려라.
어,
완전 초록색 위장 그 하나 있잖아.
Morning, men. Starboard 10, round the buoy and back again.
그거 1차 위장 아니?
그 MS-22랑 같이 나온 거.
아, 59형?
Good luck, everyone. Try not to suck.
그건가? 위장 이름 기억이 안 나네.
MS-21이면 근데 그거 아니? MS-1이었나?
아니, 그 완전 파란색 위장 있잖아, 미국 거.
또
이거 부항각이 어디까지 올라갈까? 정찰기도 띄우면.
포티가지르가 예뻤는데. 뭐,
야, 이거 포탑 위인 게 보포스 맞죠?
모두
짭포스 이거. 맞는 거 같은데?
모두 찾은 건 끝났고 깔고 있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석궁 진짜 개구대기다.
아, 12.
저거 25mm잖아.
이게 25라고? 얘는 뭔데?
어, 그거 25 짜포스는 두 줄 달리고, 짜포스는 그 두 줄 2연장이야.
얘도 25 아니야?
짜포스는 보통.
그럼 아예 없나 본데?
가자, 펜타곤 안으로.
아니면 그 밖에서 그거 확인해봐.
이거 아키즈키 부포 옆에 있는 거는?
내가 짜포스가 덮개 달린 건 못 봤거든.
얘가 짜포스라고?
나 짜포스 덮개 달린 거 못 봤는데?
언제 포방패도 만들었대? 나 스파 때 썼구나.
일단 이거 끝나고 확인해봐.
Electronic Devices.
대공에 뭐뭐 달려있.
그래야겠다. 아, 암막이 멈추나? 아, 썬더러 있다 가는 방향이.
집탄 버프 필요하다.
야, 이건 무슨 탱크냐?
야, 야, 집탄 버프랑, 야, 집탄 버프랑 도탄각 버프 해달라고 해.
집탄 구려. 근데 관통댐이 6402. 좋지.
빨리.
민호급 집탄. 아, 아니 민호급 집탄이래. 도탄각.
모스크바급 집탄.
이거 시타델 댐이 19,400이라고?
선 넘네, 진짜.
Enemy battleship detected.
어, 너무 약한 것 같아.
이었던.
대장전 속도 버프랑, 대장전 버프랑 다 줘야 된다, 이거.
아, 블랙토스크 뭐야, 저거. 와! 이거 뭐야?
Enemy destroyer detected.
14,000인가? 14,000 들어갔나? 다섯 발 맞춰서.
저 문화에 하얀 빵상이 생겼다.
Roger, proceeding to assist you.
여기에 조지아 집탄을 줄까?
하얀 이러긴 하던데.
그분의 의지를 이어서 해야 하지 않겠나.
그분이라면 혹시
거기까지 생각을 멈춰라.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뇌를 비워.
아, 모두 다 깔렸다. 기다려라.
이거 하루구모랑 하바로판테 절대 관통되면 안 날걸? 장갑 두께가 안 돼서
셰프님 말하는 거죠? 아!
수직으로 뚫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왜 이렇게 아파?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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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네.
아, 양각 잡네, 개새끼들이. 나도 양각 못 잡는데 보시 잘 잡네.
Enemy submarine sighted.
양갑작을 친구가 없잖아.
인류는 미개하다. <laughs> 기계는 승리한다. 아,
와우, 1600. 아, 16,000. 3과간 2관통. 하필 이럴 때 피탐이 꺼졌어. 무슨 의미지?
나는 월등하러 간다. 뭐야. 오래 기다렸습니다.
어뢰 냄새가 난다.
아이고, 보면 볼수록 지금 코로나랑 정말 매우 대조되는데, 펜타곤까지 뚫렸다고 하는 거 보면.
Enemy battleship sighted.
역시 일본도 못 해낸 걸 한국이 해낸다. 위대해 아주.
아, 야, 이거 관통됨 하나가 아마기 체력 10분의 1이네. <laughs> 한 발 한 발이.
뭐야, 렙업했다.
램 몇이야?
Good luck, everyone. Try not to suck.
아니, 이제 생존 전문 가지고 레벨 올리고 있고, 너무 쿨해서 이때까지 안 하고 있었는데. 쓰다 보면 쓰면 쓸수록 너무 구려서 어? 선글라스 선글라스.
나는 유탄 발사기 썼는데.
나 저격총 썼는데. 저격총이 제일 좋지 않나? 무난하지 않나?
Enemy cruiser detected.
원래 유탄 쓰는 게 제일 무난하다.
응.
<laughs>
미니건 개구대긴 하던데, 트루임?
네, 존나 구데기.
지금 꺾자.
미사일 런처도 나왔더니만.
그건 안 좋아하는데.
적팀에 뭐 슈퍼 야마토 때문에 뭐라 뭐라 하는데. 네모야.
뭐라, 뭐라,
네모라서 해석 불가.
보자.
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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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10 미음 미음.
KDX 초대.
잠깐만, 게임 중이야.
아, 멈췄네. 왜 저런 데서 멈췄지? 이걸 보니 슈퍼 야마토 건조를 왜 안 했는지 알겠다.
아, 빵 분열 씨발.
야, 그러니까 빨리 집탄 조지아급으로 올리고 저도 그 정도로 주라고 해라 빨리.
오버매치도 못하고 말이야.
그러니까 오버매치 못하니까 도탄각도 buff 해주고 다 해달라고 해라 빨리.
Enemy battleship detected.
38mm 오버매치하게 특수 관통식.
약하니까.
Enemy cruiser sighted.
레알로.
오.
몬타나 갑판 정도는
Dead on target.
<gasps> 반피 나간 것 같은데 방금.
뚫어줘야 어?
너네 밑에서 싸워? 네? 일로 가면 안 좋나?
이게
아마기가 한 30 안 나오나? 속도?
와,
집탄이 너무 트롤인데? 뭐야?
이거 들어서 빼야 돼. 튀어.
상자 가자, 상자.
그 디비전 1 말년에는 그 상자 70 크레딧인가?
세게 돌려 빨리 빼.
7만 크레딧인가? 그거 까는 재미로 놀았는데.
뭐야, 왜 둘이 전력
네, 헤비 들어와.
따라갔다.
아, 너무 어둡다, 야.
Enemy battleship sighted.
디비전?
펜타곤이라서 지하라서 어둡나봐. 감마값 좀 올릴까?
저 관통 하나쯤은 내줄 법 했는데.
야, 여기서 막으면 되냐?
아, 요, 와우.
더 기지 가서 막아야 돼.
야, 저 클랜 태그가 데토네이션이거든? 그 데토의 의지를 잇는 놈인가?
네. 대토는 죽었어. 더는 없어.
벌써 격리 조치됐을지도 몰라.
아니 근데 데토 그 훈련소 끝날 땐 넘었잖아.
대토는 죽었어.
아직 안 됐을걸?
1월에 갔는데?
2월 28일에 갔던데?
2월 28일이라고?
아니, 아닌데? 1월 28일에 갔잖아.
1월 28일에 갔다고?
응.
간지 그거밖에 안 됐어?
보면 나오겠지.
게임 접속은 해있던데.
장기 미접 접속 사유에 올려져 있지 않네. 2월 3일에 갔네.
2월 3일?
아닌가?
그럼 한 2주 남았네.
3월. 아, 리브레베네, 이거는. 아닌데.
Enemy destroyer sighted.
디토네이션 아, 1월 28일이네. 아직 한 달 안 됐네.
와우, 22,200.
아, 한 달 됐네.
아, 22,000. 왜 자꾸 단위를 바꾸지?
슈즈 내놔, 씨발. 아닌가? 안 돼? 일단 싸보고 보는데. 아닌데?
대공포 23%?
23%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그 썬더러 상대하면 진짜 뭐 나만 아는 게 없어. 함체 다 박살내. 저게
그러니까 대공 약하다고 빨리 25mm 전부 다 짜포스 바꾸라고 하라고.
크렘린인가? 거의 대공포 내구도가 크렘린 수준? 포이즌 이거 야마토랑 같아요. 72초? 아닌데? 버프 먹었지 않나 야마토?
너무 사기 아님? 20인치인데도 그 정도로 빠르면.
60, 60? 장전을 얘가 칼쳤어. 스톡 장전 35초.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어, 뭐야, 철댕이었어, 이거.
6mm 대 35초는 너무 강하다.
으아!
26초로 타협하자.
좋다, 타협.
타협 인정합니다. 땅땅땅. 철댕이 너무 강하다.
레알로 재장전인가 명중 둘 중 하나는 buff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른바
기어링아, 대공 지원해줘.
몬타나부터 살려내라.
몬타나는 서버 통계상 문제가 없다 이거야.
렐로다가 DPS 67, 70.
아니, 그래서 뒤에서 움직이는 거야? 공호 새끼들.
아, 컨커러가 내 부포 다 박살냈어.
We're hull below the waterline. We're flooding quickly.
아씨, 개 튼튼한 거 봐라.
Critical engine damage.
에반데.
이게 그 천호 작전인가 뭔가 하는 그거냐?
천호 작전인데 왜 아군이 쏘냐?
Problem solved, sir.
저거 아군 저 시기에 이미 카가 용공가 있으니까
저거는 그럼 지옥의 카간가?
지옥에서 온 배라고 하자.
Enemy cruiser sighted.
시타델 하나, 그리고 관통 10개, 과관통 13, 11개, 94,000 딜.
야, 석궁으로 맞출 생각을 하는 게 아니구나.
과관통이 너무 심하다.
옆에 쏴야 되네.
Hang in there. Help is on the way.
뭐요?
근데 폭발 시간이 너무 구려서 못 쓰겠다.
레알로 명중 buff랑 장전 buff가 필요하다.
전투기 써야 되나? 전투기 쓰면 썸디샷 불편한데.
전투기 쓴다고 못 맞는 건 아니잖아.
그래도 가는 걸 떨구잖아. 근데 카가면 떨어진 거 의미가 있나?
어차피 네가 맞고 떨어지는 건 전화 없으니까 그냥 잘 있어.
Enemy battleship detected.
난 전함은 무조건 찰기야.
Enemy cruiser detected.
못 먹을 마지막 건 어디?
Well, that didn't completely suck.
어? 뭐지?
마지막 거,
야, 집탄 봐. 집탄은 진짜 buff가 필요한 것 같은데.
Enemy aircraft carrier sighted. Enemy cruiser detected. Enemy cruiser sighted.
초대가 하나 왔다.
탄속이 720밖에 안 돼서 좀 앨범알 죽었고.
알포말은 뭔가 뭐지?
이게 탄속 저하는 없을 것 같은데.
티어를 타기
이게 무게가 2톤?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support.
그쯤 안 나가나?
Hang in there. Help is on the way.
드디어 미쳐버린 것인가?
예전에 막 주포탑 비교 짤 보니까 뭐 건담보다 무겁다던데.
기다려봐.
이게 포탑 하나가 아키즈키보다 무거울걸? 야마토 포탑 하나가.
일자 좀 빼자.
건담보다 무겁다며.
얘는 더 무겁겠지.
빨리
이 아마기 녀석 뭐하는 거야? 게임 껐나?
됐다. 가자.
야, 근데 이렇게 오래 걸린다, 얘네. 저거 훈련하는데.
블랙터스크는 방패병이 없었나? 어디 있는 거야?
야, 적폐 시스템이 월탱은 300원만 주면 되는데 이 새끼들은 승무원 하나당 200원씩 벌음.
야, 그 디비전 2에 걔네들 돌아온 다음에 뉴욕 DLC에서.
어, 아론 키너 나옴.
아론 키너.
아니, 아론키너 말고 그 디비전 1 세력들.
그래, JTF 아론 키너.
JTF 나온다고?
JTF가 그거 아니?
그 무능한 애들.
어, 무능한 애들. 잘 안 해.
디비전 도라에몽 저것 좀 처리해줘. 맞아, 클리너가 간지인데. 조페로? 이름 뭐였지?
키너 말하는 거냐?
Enemy aircraft carrier sighted.
키너 말하는 거 아니야? 아론 키너.
Enemy submarine sighted.
조페로 아니야? 장군님?
아.
그 클리너? 그 불태운 애들.
키너. 변절, 아, 클리너도 나옴.
클리너가 그 다 불태운 애들 아니야?
어, 나온다 했어. 비비안인가? 대장 이름이 비비안?
그 우리가 잡은 게 걔잖아. 그 보스 이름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하도 안 해.
대가리 이름이 비비안이래. 새로 나옴. 이번에 단편 애니메이션에 나오던데. 아론 키너.
씹덕이야? 애니를 봐? 응.
미국 애니는 인정해야죠. 너 그거 안 봤어?
허허. 와페니즈.
너 팀이 안 봤어?
티미?
아, 뭔데?
봤어, 미안. 티미가 그 천사 나온 그건가?
팀이 그거 웃겼네. 어, 그거 남자랑 여자랑 절반 나눠가지고 살게 하는 거 좀 웃겨.
아니, 경정 견제가 안 되니까, 씨.
그 완전
했잖아.
메로나가 원하는 사람 아니냐? 자웅동체?
뭐 개소리지.
그런 패티시 없어요?
없는데요?
죄송합니다. 만들면 안 돼? 그런 거? 있다고 하고.
We're winning.
없음.
Try not to do anything stupid.
뭐야?
아무리 생각해도 없음. 너 이거 시체한치도.
경순이 과관으로 한 번에 터지기 힘든데. 영순도 아니고.
아, 왜 자꾸 빵빵 터지냐.
빵빵 터져라.
Enemy battleship sighted.
아, 진짜 폐지 죽기 맞다, 이거는.
폐지 줍는 타르코프 어때?
타르코프 너무 하드함.
아니야, 하드코어 아닌데.
그렇지 마세요 하는 거 보면 다 읽더니만. 어디 보면 쓰는 거야? 어, 기비금.
그 진짜 폐지 줍는 할머니들도 그 공무원한테 걸리면 다 뺏기지 않나?
We're winning.
현실 고증.
Try not to do anything stupid.
어? 아, 리볼버가 필요한데. 리볼버 어디서 안 나오나?
와, 근데 깡딜은 진짜 세긴 세다.
뭐야, 굴착기였어, 이거? 와, 개멋있다. 스타투에 나올 만한 굴착기를 쓰네. 하긴 뭐 미니 탱크도 쓰고 다니는데 뭐 저런 거 쓸 리가.
미니 탱크?
Battle ends in 5 minutes.
뭐 기관총 쏘고 다녀?
아, 저게 사네. 장전 너무 길다.
아, 역광. 역광 개빡친다.
야, 카가 전함 선체 아니야?
순양함일걸? 순양전함인가?
토사 선체 아니야?
아마기? 아마기급 아님?
그게 아카기 아니야?
아, 아마기가 아카기인가?
그러면 과관통이 안 날 수도 있겠네. 야, 근데 뭐냐? 16분 지났는데 풀편대 나오는 거. 역겹다.
차를 잘 따라가는.
잘 봐요. 과관통만 난다, 이거. <laughs>
Fire, fire, fire.
다 죽었네.
기, 기. <clears throat> 주포야, 회전 좀 해봐.
이슬 펌프.
다 죽었다 이거.
아,
Problem solved, sir. Fire, fire, fire.
어, 시타델 뚫리겠네. 아, 끝났다. 야마토 별로 같죠. 별로 같죠. 별로다.
아니다, 이 악마야.
별로다. 버프가 필요하다.
KDX 딴 거 타자.